짠, 얘들아, 이것 봐. 문장 찾기 카드야. 여기에 문장이 숨겨져 있대.
잘 안 보이는데?
그럴 줄 알고 준비해왔지? 간이 확대경. 우리 같이 간이 확대경을 만들어서 숨어있는 문장을 찾아보자.
좋아.
투명한 플라스틱 컵 뚜껑과 볼록 렌즈를 준비해주세요. 플라스틱 컵 뚜껑에 볼록 렌즈를 올려놓고 그 위에 테이프로 고정해주면 간이 확대경 완성!
정말 쉬운걸.
다들 잘 만들었지? 그러면 이제 문장 찾기 카드에서 문장을 찾아보자.
볼록 렌즈.
친구들과 협동해서 문제를 해결해요.
과학 시간에는 무엇을 배울까요?
볼록 렌즈로 물체를 관찰해요.
지금은 오후 2시 35분이에요. 그냥 봤을 때는 하나도 안 보였는데 간이 확대경을 이용하니 문장이 잘 보인다.
볼록 렌즈로 물체를 보면 공기와 렌즈의 경계에서 빛이 굴절되기 때문에 물체의 모습이 실제와 다르게 보이는 거야. 이러한 성질을 이용해 간이 확대경을 만들 수 있지.
정말 신기하다.
그럼 이제 주변에 있는 다양한 물체들을 관찰하고 이야기해볼까? 볼록 렌즈로 물체를 보면 실제 모습과 다르게 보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
이 활동을 통해 공기와 렌즈의 경계에서 빛이 굴절되는 볼록 렌즈의 성질을 알 수 있어요.
와니사이언스.